커뮤니케이션 분야 희년 행사 참석. 2025년 우리는 희망의 순례자들을 주제로 프란치스코 교황이 선포한 교회의 정기 희년을 보내고 있습니다. 총행정부에서 글로벌 네트워크 주제와 테크놀로지를 담당하고 있는 마리 소화수녀, 마리 프라바 수녀, 그리고 수녀회 웹마스터로 일하고 있는 마리 죠앤 수녀는 희년 행사 중 가장 처음으로 열린 커뮤니케이션 분야의 희년 행사에 참석하는 기쁨을 누렸습니다. 1월 24일 성 조바니 라테라노 대성당에서 환영과 참회예절 시작 미사가 있었습니다. 참회예절은 언론인들의 주보 성인인 성 프란치스코 살레시오의 축일을 맞아 성인의 유해를 제대에 모시고 아름다운 성가와 함께 말씀의 전례로 진행되었고 이후 개별 고해성사를 할 수 있는 시간이 주어졌습니다. 이후 시작미사는 로마교구 총대리 발다사레 레이나 추기경의 주례로 봉헌되었습니다. 다음 날인 25일 아침 우리는 바티칸으로 향했습니다. 희년을 맞아 새롭게 조성된 화해의 길 끝에 있는 피아 광장에서 성 베드로 대성당의 성문회로의 순례가 시작되었습니다. 화해의 길을 걸어 성전의 성문으로 향하는 동안 함께 할 수 있는 기도 양식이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우리 세 수녀들을 제외한 다른 이들 모두가 처음 보는 이들이었지만 한 마음 한 목소리로 우리 발걸음에 기도를 실었습니다. 이후 성 바오로 6세 홀로 안내되었습니다. 홀 안은 138개국에서 온 많은 사람들로 가득했습니다. 노벨 평화상 수상자인 마리아 레사 기자의 첫 번째 연설은 짧지만 강력했고 우리에게 깊은 울림을 주었습니다. 이후 세계적인 작가 콜룸 맥캔의 강연이 이어졌습니다. 그리고 프란치스코 교황님과의 알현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교황님은 위대한 희망의 예언자였던 성 요한 세례자를 예로 들며 신앙을 쇄신하고 형제애를 실천하면서 이번 희년을 하느님 나라의 역동성을 되살리는 계기로 삼자고 당부하셨습니다.
마지막 날인 26일에는 바티칸 성 베드로 대성전에서 프란치스코 교황님께서 주례하시는 하느님의 말씀 주일 미사를 봉헌하는 것으로 세계 커뮤니케이션 희년 행사를 마무리하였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성 베드로 대성전은 참가자들로 가득 찼고 미사 중 전 세계에서 온 40명의 평신도에게 독서직을 수여하는 예식이 진행되었습니다. 우리 각자가 이 시대의 커뮤니케이터로서 하느님과 이 세상, 공동체와 나 자신과 긴밀하게 소통하는 하느님 말씀에 희망을 둔 희망의 순례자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